자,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세 가지 제가 아이템을 갖고 왔습니다. 왜 미국의 나스닥, 그 다음에 일본, 그 다음에 우리나라를 가지고 부채 모래성을 우리가 이 세 가지 경우를 가지고 연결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애플. 미국의 상징적인 기업이죠. 상징적인 기업입니다. 그렇죠? 자, 이게 지난해 1년 동안에 소위 말해서 미국에 그러니까 잘 나간다는 기업들, 애플이 보시게 되면 한 31%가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엄청난 하락이죠. 나스닥이 한 35%니까 평균보다는 그러니까 좀 적지만은 그래도 애플이, 천하의 애플이 31%나 하락을 했어요. 옆에 있는 숫자 2.01은 뭐냐면요. 애플의 기업 가치 2조 달러가 겨우 간달간달 유지가 됐죠. 지난해 연말 기준으로요. 알파벳, 구글이죠. 구글의 모기업이죠. 41%나 하락했습니다. 아마존 52% 하락했어요. 페이스북의 모기업인 메타 66% 하락했고 테슬라 72% 하락했어요. 마이크로소프트도 30%나 하락했습니다. 예? 왜 이런 기업들이, 퀄컴 이런 기업도 한 43% 하락했고요. 예? 소위 미국의 소위 말해서 잘 나가는 기업들, 성장주 기술 기업들이 왜 이렇게 그러니까 커다랗게 이렇게 하락했냐 이거예요. S&P 500이라든가 다우존스에 있는 많은 그러니까 전통적인 기업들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에 비해서 더 많은 충격을 받았어요. 그렇죠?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애플의, 이게 뭐냐면요. 파란색 막대 기둥은 뭐냐면 매출액입니다. 매출액. 애플이 본격적으로 이제 살아나기 시작한 것이 한 2000, 빠르게 보면 4년, 4, 5년부터지만은 2006년부터 저는 이렇게 잘 올겠는데, 애플의 매출액입니다. 매출액. 단위가 억 달러입니다. 억 달러니까는 엄청난 저거죠. 작년에 그러니까 한 3,943억 달러 정도니까는 엄청난 돈이, 엄청나게 매출에서 엄청나죠. 빨간색은, 주황색 선은 뭐냐? 성장률입니다. 애플의 성장률. 자, 이거 애플의 성장률 봐보세요. 2011년 이후에 2012년에 뚝 떨어집니다. 떨어지죠. 그 전에 막 50%대 안팎으로 성장을 하다가 뚝 떨어지잖아요. 예? 이게 뭡니까요? 제가 늘 얘기하듯이 소위 말해서 애플의 그러니까 이 당시만 해도 경영자로 볼 때는, 예? 스티브 잡스 시절에서 그러니까 스티브 잡스가 2012년인가 죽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팀 쿡 체제로 넘어가잖아요. 예? 제가 그러잖아요. 2010년대 이후에 제대로 된 혁신이 안 보인다 하는 이유를 하는 게 바로 이거에서도 얘기하는 것이고요. 자, 애플 1년 전에 작년 초, 작년 이맘때, 정확하게 작년 이맘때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1월 3일자 기사니까요. 지난해 1월 3일자 CNBC 기사입니다. 이게 뭡니까요? 애플이 뭐냐면 미국에서 처음으로 3조 달러, 기업 가치가 3조 달러에 도달한 첫 번째 기업이 됐다는 이런 기사예요. 3조 달러. 3조 달러면요. 제가 이런 얘기 여러분들한테 예를 들어서 많이 얘기했잖아요. 무슨 예입니까요?
미국이 그러니까 한 23조 달러 GDP로요. 한 나라 경제 규모를 얘기할 때 우리 GDP를 가장 많이 사용하니까요. 23조 달러. 중국이 한 17조 달러. 그 다음에 일본이 한 5조 달러. 독일이 한 4조 한 5천억 달러 뭐 이 정도 될 때. 그 다음에 5위로 내려가면 영국부터 내려가면 3조 달러 밑으로 내려갑니다. 3조 달러 밑으로요. 그렇죠? 그러니까 애플이 국가 경제 규모로 볼 때는 다섯 번째에 속하는 거예요. 3조 달러라는 게 그런 의미입니다. 이 의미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소위 말해서 1조 달러 기업들이 막 생겼거든요. 21세기 이후에. 1조 달러가 넘는 기업들이요. 그 이전에는 없었습니다. 그 이전에는 20세기까지는 5천억 달러 넘는 기업이 없었어요. 기업 가치가. 이건 제가 여러 번 얘기했으니까 오늘 반복하지는 않겠습니다. 이게 1년 전 기사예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은 이게 뭡니까요? 12월 28일자 기사입니다. 12월 28일자, 그러니까 지난해 연말이죠. 그러니까요. 애플, AAPL이 애플의 약자니까요. 애플이 뭐냐면 1조 달러를 잃었다. 올해. 그러잖아요. 예? 그렇죠? 1조 달러. 그래서 보게 되면 2조 달러가 market capitalization이 2조 달러. 28일자 저걸 기준으로 가니까요. 27일자인가 이렇게 하니까요. 1조 달러가 날아간 거예요. 1년 사이에요. 아, 1조 달러가 말이 1조 달러지. <laughs> 1조 달러면요. 우리나라 경제 규모가 1조 8천억 달러입니다. 예? 우리나라 GDP에 그러니까는 우리가 50%가 넘는 거예요. 예? 1조 달러가 날아간 거예요. 1년 사이에. 1조 달러면 곱하기 그러니까 우리가 한 1,300원 해보세요. 1,300원 하게 되면 1,300조라는 얘기잖아요. 쉽게 얘기하면요. 예? 이게 날아간 겁니다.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어저께까지 해가지고 1월 3일 날 그러니까 1월 미국 기준으로 어저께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그러니까 미국의 시장이 열리겠지만은 자, 이게 뭐냐면 1월 3일 날 기준으로 해가지고 2조 달러가 무너졌다는 것이 여러분들 간밤에 많이 들은 얘기일 거예요. 애플의 기업 가치가 2조 달러가 무너졌어요. 간밤에. 그래가지고 나스닥이 많이 떨어진 게 나왔죠. 테슬라도 그러니까는 테슬라 주가가 많이 하락한 거와 더불어 가지고 애플이 그러니까는 이 주가가 애플이 그러니까는 2조 달러가 무너진 거 또 하나의 그러니까 주요한 화제였었잖아요. 2조 달러가. 예? 3조 달러를 넘었었던 1년 전만 하더라도 정확히 1년 전만 해도 3조 달러가 넘었던 기업이, 예? 1년 만에 2조 달러가 붕괴가 된 거예요. 2조 달러가요. 그렇죠? 자, 왜 이렇게 됐냐? 애플, 천하의 애플이 도대체 왜 이렇게 됐냐 이거죠. 자, 이거 봐보세요. 이게 뭐냐면은 미국의 기업 가치, 미국의 기업 가치요. 시장 가치로요. 그러니까요. Market capitalization입니다. GDP 대비로. 보게 되면요. 2010년 3월, 그러니까 2010년 3월 31일, 3월, 그러니까 1분기 기준으로요. 1분기 기준으로 GDP 대비 한 83% 정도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가 지난해 충격이 있기 전인 마지막 그러니까 우리가 붐이 형성됐던 게 2021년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러니까 지지난 해가 되는 거죠. 지지난 해요. 2021년 12월 말에 199%까지 이게 육박했었습니다. GDP 대비요. 그러니까 지난 한 그러니까 10년 사이에 GDP 대비로요. GDP 대비로 두 배가 넘을 뿐만 아니라 120% 정도가 이렇게 20%포인트가 올라간 거예요. 기업 가치가요. GDP 대비로요. 대개 우리가 19세기에는요. 미국의 기업 가치가 GDP 대비 그러니까는 좀 단기적으로는 변동이 있지만은 대개 그러니까 우리가 한 대개 일정한 값을 수렴을 했었습니다. 수렴을 했는데 21세기에 들어가지고 이게 쫙 그 평균치를 넘어서고 장기 추세치를 넘어서 버리고, 그리고 특히 2010년대 이후에 보게 되면 특히 어떻습니까? 팬데믹 기간 동안에 저 맨 끝에 부분이 팬데믹 기간 동안입니다. 팍 차고 올라가죠. 팬데믹 기간 동안에 저렇게 미국의 기업 가치가 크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지금 뭐냐면은 올해 9월 말, 그러니까 3분기 말이죠. 올해 3분기 말에 139%가 떨어졌어요. 다시요. 한 60%포인트가 날아간 거예요. GDP 대비요. 예? 지난 그러니까 한 9개월 동안에, 지난해 9개월 동안에, 그러니까 연말까지 그러면 더 이제 커지겠죠. 아직 그 연말까지는 집계가 안 됐기 때문에 3분기 9월 달까지 보게 되면은 거의 그러니까 60%, GDP 대비 60%포인트가 날아간 거예요. 기업 가치가요. 미국의 GDP가 한 23조 달러가 넘으니까는 거기에 그러니까 우리가 60%는 곱하기 0.6을 하게 <laughs> 됩니다. 어느 정도 날아갔는지는요. 근데 이게 언제 수준이냐? 2017년 말 수준입니다. 2017년 말 수준이요. 139.3%가 2017년 말 수준이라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몇 년 전 수준으로 간 겁니까? 한 5년 전 수준으로 돌아간 거예요. 5년 전 수준으로. 미국의 주가, 시장 기업 가치가요. 예? 자, 이게 이제 구체적인 이제 그러니까 이 저기 이 수치 표입니다. 이 저기 그림에다가는 너무 작은 숫자라서 반영이 안 돼가지고 제가 일로 다시 옮겼습니다. 옮긴 거고요. 자, 그런데 이게 제가 이제 이런 거 몇 차례 그림을 보여드렸었죠. S&P 500 기업. 가장 미국에서 그러니까 대기업들 중심이 S&P에 모여 있잖아요. 이게 뭐 dividend가 뭡니까? 배당금하고, 그다음에 buyback이 뭡니까? 자사주 매입이죠. 기업이 그러니까는 자기 기업 주를 매입하는 게 buyback이잖아요. 단위가 조 달러입니다. 조 달러. 이게 그러니까 이거 보시게 되면요. 빨간색 선이 뭐냐면은 주가 지수예요. 주가 지수.
그리고 뭡니까요? 파란, 이제 초록색 기둥이 buyback. 자기 기업 주식 매입해 주는 거. 같이 움직이잖아요. 같이 움직이죠. 모양이요. 그렇죠? 예, 제가 이거 좀 몇 번 얘기를 했었죠. 자, S&P 500의 buyback 규모가요. 최근 지난 몇 년 동안, 3년 동안에 보게 되면은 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 팍 계속 이게 증가합니다. 팬데믹 기간. 그럼 팬데믹 기간 동안에 무슨 저걸로 해서 이렇게 이걸 이렇게 자기 기업 주식을 사들였겠습니까? 기업이 돈을 번 거와 그다음에 플러스 뭐냐면은 외부에서 차입을 해가지고 많이 사들인 거죠. 사들였어요. 이게 똑같은 그림이. 이게 제가 앞으로 갔네요. 자, S&P 500 분기별 buyback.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팬데믹 기간 동안 쫙 올라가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지난해 들어와가지고 꺾이기 시작한 거예요. 자사주 매입이요. 꺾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걸 보시게 되면요. 거의 뭐냐면은 기업이 영업이익을 낸 것 중에서 거의 그러니까 100%를 거의 100%를 뭐냐면은 자사주 매입이거나 배당금으로 다 이제 쓴 거예요. 그게 밑에 그림입니다. 2021년에 잠깐 떨어졌지만은, 예? 거의 100% 선을 그러니까는 지난 한 그러니까 3년 동안에 된 겁니다. 즉 미국의 기업의 부채가, 근데 미국의 기업의 부채가 2018년부터 그러니까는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두 자릿수로요. 그 이전에 비해서 한 2배 이상으로 빠르게 증가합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 미국 기업들도, 제가 영어로 표현해서 죄송한데요. 부채로 자금을 조달해가지고, 차입으로 자금을 조달해가지고 자사주를 매입했다 이거예요. 이거 가지고 leveraged buyback이라고 그러죠. 예? 그러니까 대출, 차입을 통해 가지고 돈을 그러니까는 시장에서 그러니까는 우리가 조달을 해가지고 차입, 조달해서 그걸로 자사주 매입했다 이거예요. 왜 그렇게 하느냐? 차입을 할 때 들어가는 비용이 있을 게 아닙니까? 근데 buyback을 했을 때 그러니까 보는 이익이 있을 게 아니에요. buyback을 하게 되면 자사주 매입하게 되면 주가가 올라갈 게 아닙니까? 주가가 올라가죠. 그리고 뭐냐면은 지분율도 변화가 생기지요. 대주주들이 그러니까 지분율이 훨씬 더 좋아지지요. 그렇죠? 지분율이요. 그러니까는 주주들, 특히 주주들이 그러니까 굉장히 좋아하는 게 자사주 매입이잖아요. 근데 그걸 뭐냐면 차입을 해가지고 되게 많이 했다 이거예요. 차입을 해서요. 왜? 그럼 차입에 들어가는 비용이 있잖아요. 자금 조달 비용이요. 근데 그게 워낙 바닥이니까. 소위 이지 머니가 공급되니까는 이게 buyback을 그러니까 이렇게 부추겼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S&P 500 기업들을 분야별로 이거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분야별로 간 겁니다. 그러면 최근 그러니까 우리가 9월달 기준으로 1년 전에 비해 가지고 미국 모든 기업들의 주가가, 예? 8% 정도 하락했어요. 1년 전에 비해서요. 1년간. 근데 S&P 500 기업은 한 11% 정도 하락했고요. 근데 기술 기업이 13% 이상 하락했습니다.
기술기업이. 금융회사들도 많이 가장 크게 하락했지만은 금융회사, 통신회사들이 많이 하락했지만은 기술기업들이 그러니까는 일반 기업들 중에서는 크게 하락한 기업 중에 하나라고요. 기술기업들이요. 그래서 제가 왜 기술기업들이냐 이거죠. 그러니까요. 자, 다시 애플로 돌아와 봅시다. 애플이 보시게 되면요. 이게 이제 뭐냐면은 파란색 기둥이 영업이익률입니다. 영업이익률이라는 것은 영업이익을 매출액으로 나눈 겁니다. 매출액으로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요. 기업이 그러니까 전체 자기들이 공급하는 상품을 팔아가지고 수입, 서비스든 상품이든가 팔아서 생기는 수입이 있잖아요. 수입분의 그러니까는 영업이익이 차지하는 비중이 영업이익률입니다. 2011년부터 2022년까지만 자료 그려놨어요. 그 다음에 뭐냐면 이 빨간색 선은 뭐냐면 R&D 비율입니다. 이 R&D 비율은 건 뭐냐면 매출액 중에서 연구개발비에 지출하는 이 비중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보여줬죠. 근데 이게 보면 어떻습니까? 되게 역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죠. 오히려. 역의 관계를요. 연구개발비를 많이 그러니까 연구개발에 많이 지출을 하게 되면은 기업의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혁신이 많이 일어나고 그에 따라서 기업의 경쟁력이 강화되고 기업의 수익성이 개선된다는 게 전통적인 교과서적인 해석이잖아요. 근데 애플을 보면은 그 인식을 완전히 깨트려 버립니다. 이건 애플만이 아니라 글로벌 천대 기업을 놓고 분석해도 마찬가지 결과가 나와요. 천대 기업을 놓고 분석을 해도요. 네? 자, 그 다음에 애플의 영업이익률하고 buyback 비중입니다. 영업이익을 낸 것 중에서 애플도 buyback을 엄청 하는 기업입니다. buyback을요. 했는데 buyback 비중이에요. 이것도 한번 봐보세요. 영업이익률이 흔히 말해서 수익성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지표란 말이에요. 수익성을요. 이것도 보게 되면은 같이 움직이진 않잖아요. 반대로 움직이고 있죠. buyback을 많이 했는데 수익성은 떨어지고 앉았잖아요. 예? 자사주 매입을, 그 자사주 매입이 별로 그러니까는 기업의 소위 말해서 이 건강한 거하고는 별로 그러니까 연관도 없다 이거예요. 이건 주주들 위해서 저거 한 거예요. 특히 애플이 그러니까는 저기 저 뭡니까요? 이 스티브 잡스 시절에는 buyback 같은 거 거의 안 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까지 기록했잖아요. 예, 보시게 되면요. 예? 2011년, 2012년 스티브 잡스가 그러니까는 마지막 그 무렵에는 마이너스, buyback을 그렇게 안 했다는 얘기입니다. buyback을요. 오히려 그러니까 주식으로 자금을 조달하고 그랬었지. 예? 근데 팀 쿡 체제 들어와가지고 buyback을 엄청 합니다. 애플도요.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은 애플의 매출액하고 매출액이 파란색 기둥이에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빨간색은 성장률입니다. 성장률하고 매출을 아까 보여줬죠. 그 다음에 회색선이 하나 있죠. 회색선. 회색선이 뭐냐면 부채 비율이에요.
기업의 부채 비율. 예? 기업의 부채 비율이요. 기업이 그러니까 뭐냐면은 자기 자본 대비 얼마나 그러니까 돈을 외부에서 빌려가지고 쓰고 있느냐. 특히 장기 부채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지난해 애플의 그러니까 부채 비율이 237%입니다. 237%. 근데 스티브 잡스가 이 경영을 맡고 있을 때까지만 해도 0%였었어요. 0%. 예? 2011년까지, 2012년까지 0%잖아요. 부채 비율이 0%였습니다. 근데 2013년부터 이 회색선이 쫙 올라가잖아요. 가파르게 올라가죠. 그렇죠? 부채 비율하고 매출액은 비례관계를 보이지만은 어느 정도 그러니까 관계를 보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스티브 잡스는 물론 아니죠. 2006년부터 2012년까지는 부채 비율하고 그러니까는 이 애플의 매출액하고 아무런 관계가 안 보이는 거잖아요. 왜? 부채 비율이 0이었었으니까요. 예? 그러니까 외부 돈 안 쓴 거예요. 스티브 잡스 같은 경우는 쉽게 얘기해서. 근데 이제 팀 쿡스에서 이 외부 돈을 굉장히 차입을 많이 썼는데 아까 그걸 가지고 많이 buyback을 했다. 이거 자사주 매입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빨간색 선에서 보이듯이 성장률은 오히려 그러니까 떨어져 갔다 이거예요. 혁신이 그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교과서에서 기업들이 차입을 하는 이유는 투자를 하기 위한 걸로 우리가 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투자. 그렇죠? 투자를 하기 위한 걸로요. 근데 그거는 옛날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교과서가 현실을 제대로 반영 못하는 게 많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투자를 하기 위한 거다 보니까는 금리를 내리게 되면은 기업 투자가 증가한다 이런 식의 논리가 성립되는 거예요. 예? 근데 기업들이 금리 내린다고 해서 투자하기보다는 그거 가지고 차입해가지고 자사주 매입에다가 많이 자금을 쓴다니까요. 자사주 매입. 예? 그러니까 애플도 그러니까 상당 부분은 뭡니까? 기업의 주가라든가 기업 가치가 형성된 것에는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거품이 있다는 얘기예요. 차입을 가지고 주가 끌어올린 거 아닙니까? 솔직히 말해서요. 예? 애플이 대단한 기업이죠. 제가 애플을 폄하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애플 지금 현존하는 기업 중에서 저는 뭐냐면 최고의 그러니까 이 기업으로 그러니까는, 예? 지금 제가 플랫폼 사업 모델 중에서 가장 그래도 어쨌든 간에 이 진화한 기업을 제가 평가를 하잖아요. 그런데도 냉정하게 평가하게 되면은, 예? 애플에 그러니까 우리가 애플도 거품이 많이 있다 이거예요. 모래성을 우리가 예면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미국의 대표적인 기업 애플이 저 정도니 미국의 나스닥 기업들이 당연히 그러니까 긴축을 하면서 타격을 보는 것이, 예? 아까 얘기했듯이 아까 제가 그래서 뭘 얘기했으면 처음에 얘기한 게요. 왜 나스닥이 가장 많이 하락했냐 이거예요. 주가가요. 나스닥이 가장 많이 하락했잖아요. 예? 나스닥이 기술주 기업들이요. 예, 얘기했잖아요. 왜 그러냐 이거예요. 이게 결국 뭐냐면 차입 이 거품이 빠지는 거죠. 예? 차입 이 거품이 빠진 거예요. 자, 그거를 제가 이제 오늘은 이제 고개 초점 맞춰서 얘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고요. 부채 모래성에 가니까요.